이번 주 토라포션 주, 주제가 비느하스인데요. 이 발람 선지자가 결국은 이제 하나님이 막으시고 축복으로 축복으로 바꿔주셨던 이런 일들을 하고 나서 발람은 이제 돌아갔습니다. 집으로 돌아갔는데 발락 왕이 이것을 절대 뒤로 물러설 수 없다고 하면서 아마 더 많은 돈과 더 많은 명예를 보장해 주기로 하면서 다시 발람 선지자를 찾아온 것이죠. 그리고 어떻게 하면 좋겠냐라고 상의를 한 후에 어, 그 발람 선지자가 낸 지략이 바로 두 가지입니다. 우상숭배와 음란입니다. 먼저 어, 음란이라는 것을 통하여서 좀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해서 끌어들인 다음에 그들을 그들의 그 우상숭배의 현장으로 그 안내를 하면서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이루어진 것이죠. 이 사건 때문에 어, 많은 사람들이 특별히 이 출애굽한 세대들이, 그리고 출애굽한 세대들 중에서도 대부분 죽었지만 아직까지 살아남았던 출애굽 세대들, 이제 근데 그들이 여전히 이스라엘의 지도자로서 중요한 역할들을 하고 있었는데 그들 대부분이 이 사건을 통하여서 다 음란과 우상숭배로 걸려 넘어갑니다. 그리고 그렇게 지도자들이 걸려 넘어가니 또 따르는 백성들도 허물어지게 되고 넘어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하나님께서 질투하셔서 순식간에 많은 사람들이 전염병으로 죽게 되는 이 사건이 또 생기고, 그래서 이제 백성들 중에 이 발람 선지자의 이 모략에 많은 백성들이 걸려들어서 음행과 우상 숭배로 하나님의 사랑을 배신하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질투라는 단어를 보고 싶은데요. 이 질투라는 단어가 킨아입니다. 킨아. 어, 동사로는 칸, 카나, 카나라고 하면 질투하다라는 뜻이고요. 킨아라고 하면 질투, 때로는 열정이라는 뜻으로 쓰입니다. 하나님의 질투로 인해 진노가 전염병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어나가게 되는 이런 상황에 많은 백성들이 지금 그 성막 주변에 모여서 회개하고 있었어요. 그렇게 회개하고 있는 그 상황 가운데 음란에 눈이 멀어서 상황 파악이 안 되던 유흥에 푹 빠진 시므온 지파 족장 시므리. 시므리는 지무, 지므라, 자마, 자마르가 악기를 다루면서 연주하는 건데요. 지므리라고 발음합니다.
음, 뭐 이름으로만 봤을 때는 음악을 다루면서 악기를 연주를 잘하면서 하는 사람이었을 수도 있겠죠. 유흥을 즐길 수도 있는 사람일 수도 있겠죠. 근데 이 시므리가 이 미디안의 권위 있는 우두머리 딸인 고스비, 코즈비라고 말하면 이거는 거짓말에 뛰어난 속이기를 잘하는 이라는 뜻이에요. 이름 속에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이렇게 잘 감춰 놓으셨죠. 코즈비에게 유혹이 되어서 수만 명이 지금 전염병으로 죽어가고 있고 많은 회중들은 용서를 구하기 위해서 회막문에 모여서 지금 울고 있는데 이 시므리가 고스비를 그 와중에서도 보란듯이 대담하게 이 여자를 데리고 천막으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천막이라는 건 보통 성경에서 천막은 오헬인데요. 오헬이 아니고 여기서는 하쿠바라는 단어로 썼는데 이것은 어 그냥 천막이 아니고 천장이 아주 높고 기둥이 몇 가지가 세워져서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회의도 할 수 있고 마을의 잔치를, 마을 사람들이 모여서 잔치를 할 수 있는 그런 공공장소로도 쓰여지는 그런 큰 텐트예요. 근데 큰 텐트로 이 여자를 데리고 들어가서 그렇게 붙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울고 있던 회중 가운데 이를 본 비느하스가 하나님의 불타는 질투심을 가지고 일어나서 손에 창을 들고 그 대형 천막으로 따라 들어가서 이미 포개어져 있는 이 두 사람을 찔러 그 여인의 배까지 뚫어서 꿰뚫어서 죽여버립니다. 그 비느하스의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불타올랐기에 하나님의 마음이 그 마음에 함께 울린 것이죠. 다시 이 사망의 기운이 이스라엘 진영 가운데 덮이기 시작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비느하스가 이 치욕스러운 상황이 종료되게 하기 위해서 과감하게 창을 들어 찌른 것이죠. 하나님의 질투로 비느하스는 우상숭배와 음행의 추악함을 종식시키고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도 걷어지게 합니다. 민수기 이십오 장 십일 절에 이렇게 평가합니다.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내 질투심으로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 노를 돌이켜 내 질투심으로 그들을 소멸하지 않게 하였도다. 이 질투라는 단어가 또 어디에 나오냐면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팔백오십 대 일로 영적 대결을 하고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게 하였던 이 사건 이후에 이세벨이 엘리야를 반드시 죽이겠다라고 맹세하고 협박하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 엘리야가 몸을 피하여서 나중에 시내산까지 가게 되는 것이죠. 그때 엘리야가 내가 만군의 하나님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라고 할 때 이 킨나라는 단어를 쓰면서 내가 하나님의 질투하심으로 내가 질투하면서 이 북이스라엘 백성이 음란과 우상숭배로 푹 빠져 있어서 젖어 있어서 도대체 하나님, 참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는 이런 심각한 영적인 상태에 빠져 있는 이것을 바라보면서 내가 하나님의 질투하심으로라도 질투하여서 내가 열심히 내었다 라고 말할 때 똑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또 이 킨나라는 이 질투와 열심이라는 단어가 어디에 쓰여졌냐면 예수님께서 요한복음에 보면 예수님의 공생애 초반에도 성전에 가셔서 뒤엎으신 사건을 하셨고요. 예수님의 후반 십자가 직전에도 예수님은 또 성전에서 어, 비둘기를 팔고 돈을 바꾸는 자들을 향하여서 상을 뒤엎으면서 이 성전을 더럽히지 말라고, 오염시키지 말라고 하는 그러한 사건들을, 사건을 예수님이 두 번 하셨죠. 근데 예수 요한복음의 이 장에는 이 예수님의 초, 사역의 초기에 있었던 사건인데 돈과 성, 종교적인 타락으로 이 아버, 이 성전, 제이 차 성전 시대에 이 성전, 어, 스룹바벨 성전을 보완하였던 이 헤롯 성전, 이 성전을 더럽히고 있는 장사꾼들을 향하여서 분노하시면서 그것을 상을 뒤엎어 버리실 때, 채찍으로 휘두르실 때 어, 제자들이 그러한 예수님의 모습 되게 의외다. 예수님, 어, 이 영역에서는 만큼은 정말 절제를 하시지 아니하시고 어떻게 예수님 이러실까 라고 제자들이 보았잖아요. 근데 나중에 이 제자들이 뭐라고 평가하냐면 나중에서야 시편 육십구 편 구 절에 있는 주의 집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말씀이 바로 아, 예수님이 보통 때보다도 어떻게 보면 이 일은 다른 일보다도 좀 더 덜, 별로 중요한 일이 아닌 것 같아 보이는데 제자들의 눈에서 볼 때는, 근데 예수님은 이 일을 너무도 중요하게 여기시고 이 일에 있어서 예수님은 킨나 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질투하심으로 질투를 하시면서 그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말씀을 생각나게 하는 그러한 행동을 하셨다는 것이죠. 주의 집을 사모하는 열심, 열정이 내 안에 있음, 있음으로 말미암아 그것이 그것이 나를 하나님의 입장에 서게 하는 것이죠. 사람의 관점이 아니라, 사람의 평가가 아니라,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는 그런 인본주의적인 평가가 아니라 내 안에 이 하나님의 킨나가 있을 때 나로 하여금 하나님의 입장에 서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열정이 내 안에 채워져서 이 하나님의 킨나와 나의 킨나가 마주쳐 울리었을 때 그 하나님, 그 사랑의 열정이 불타오르게 되는 것이죠. 그때는 거룩하지 않은 모든 것들은 소멸해버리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질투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님은 소멸하시는 불이라고 그 구절에 같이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아버지의 집, 사실은 예수님께서 이 제이 차 성전 시대 때에 이 성전을 방문하셨을 때 이 제이 차 성전 시대 때의 이 성전이 어떤 성전이었느냐? 사실은 제일 차 성전 시대 때 비해서는 못하고, 그리고 그 이 차 성전 시대 때, 예수님 시대 때 그 성전 제사를 섬겼던 그 제사장들의 그들의 상태를 보았을 때, 보았을 때는 성전의 상태가 별로 거룩하지도 않고, 그리고 이렇게 막 자판을 깔아놓고 돈거래를 하고 있으면서 이렇게 정말 세속적으로 이러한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사가 아주 세속적으로 흘러가는, 분명히 이런 모습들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예수님은 그때 이 성전을 향하여서 내 아버지 집이라고 평가하신 겁니다. 내 아버지 집. 제이 차 성전의 그러한 모습들을 보면서도 예수님은 이 성전이 비록 많이 불결하고 부정한 상태이지만 여전히 이 성전은 바로 내 아버지 집이라고 인식하셨던 그 예수님의 그 인식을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 얼마 후에 다시 예수님은 이 성전을 헐라 삼 일 만에 일으키리라고 다시 말씀하시죠. 근데 여기서는 사실은 이제 번역이 우리는 어떨 때는 내 아버지 집이라고 하고 어떨 때는 성전이라고 했지만 사실은 다 집입니다. 앞에서는 내 아버지 집, 이 땅 성전을 향하여서 내 아버지 집이라고 말씀하셨던 예수님은 얼마 후에 다시 이 내 성, 이 성전을 헐라 삼 일 만에 일으키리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은 이 땅성, 아버지 집인 땅 성전과 예수님의 몸 성전을 동일시 여기셨어요. 그리고 이 삼 일 만에 일으키리라는 것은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이야기죠. 몸 성전이신 예수님이 죽으실 것이지만 다시 부활하셔서 부활의 몸으로서의 하나님의 집이 되어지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예수님이 하신 것이죠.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주님의 집을 사모하는 열심과 열정에 삼켜지셨던 예수님, 여기서 말하는 주님의 집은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집은 하늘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집, 하나님의 집이 땅에 세워진, 땅에 지정된 장소에 세워진 집이 바로 성전이었던 것이죠. 예루살렘 성전이었던 것이죠. 근데 예수님은 또한 자기의 몸이 아버지의 집이라고 표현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성전을 사모하는, 다시 말하면 여호와의 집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라고 하는 이 구절에서 이 여호와의 집을 사모하는 열심은 바로 이 첫 번째로는 이 예루살렘에 세워지게 될 땅 성전에 대한 열심도 포함되고, 두 번째로는 사람 성전들이 세워지게 될 것들에 대한 그 예수님의 비전, 그 비전 때문에 예수님은 그 비전에 너무 몰입되어지고 그 비전에 사, 자기 삶의 최고의 가치를 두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살, 예수님이 거기에 삼켜져 버리고 예수님이 자신의 삶을 다 불사르게 된다라는 그 표현이 바로 이 표현입니다. 예수님의 초림도 그렇고 예수님의 재림도 그렇고 결국은 예수님의 가장 예수님이 가지신 킨, 킨나, 예수님이 가진 질투와 예수님이 가지신 열정, 예수님에게 있어서 모든 것을 다 쏟아서라도 예수님의 모든 초점, 최고의 목표는 바로 성전을 세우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집이 땅에도 있게 하는 것이고 사람이 하나님이 집이 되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킨아입니다. 그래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오신 예수님, 그 초림의 예수님은 우리를 삼위 하나님의 가족됨으로 초대하기 위해서 그 아버지 집에 초대하여서 한 식탁에서 먹고 마시며 하늘 잔치에 참여하는 아버지의 식구가, 우리가 아버지의 식구가 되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킨나를 가지신 것이죠. 열정과 질투를 가지고 계신, 불타는 질투를 가지고 계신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초림으로 말미암아 지금 사람 성전 시대가, 사람 성전이 많아지고 있는 시대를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인류 역사상 지금 이천이십 년 이때만큼 동시대에 사람 성전이 가장 많았었던 때는 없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의 성령 강림 때 사람 성전 처음에 백이십 명으로 시작했죠. 또 얼마 후에 삼천 명이 또 세례를 받았죠. 또 얼마 좀 더 지나서는 예루살렘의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들도 이 복음의 도에 복종하는 그런 시즌도 한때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또 복음이 전파되어지고 사마리아와 유대와 땅끝까지, 사도행전 이 장의 이 장의 기준으로 보면 그때는 사람 성전이 백이십 명이 있었던 시대가 있었던 것이죠. 전 지구에 백이십 명이 있었던 시대. 근데 어느 시대에는 천 명이 있었고 삼천 명이 있었고 또 오천 명이 더 들어오고, 그러면서 인류 역사가, 이 교회사가 지금까지 지내져 왔는데, 사실은 이천이십 년이 되는 이 시점은 교회 역사상 동시대에 사람 성전이 가장 많은 시대를 우리는 지금 살고 있어요. 약간 그때보다는 질이 떨어진다라는 게 좀 문제가 될 수는 있지만, 근데 하나님은 사람 성전들을 확장시킨 후에 하나님의 때가 되면, 하나님이 부어주시기로 결정하신 그때가 되면 이 사람 성전들이, 잠자고 있던 사람 성전들이, 불 꺼져 있던 사람 성전들이 다시 불타오르게, 하나님의 열정으로 불타오르게, 하나님의 성령으로 불타오르게 활성화된 성전으로 이 마지막 그 타이밍, 예수님의 재림이 있게 되릴 바로 그 직전에 이 사람 성전들이 활성화된 채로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도록 하나님 예수님의 타이밍이 있습니다. 우리는 거기에 지금 가까이 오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원수들은 이 발락 왕과 같은 파괴자라는 이름, 멸절이라는 이름을 가진 이 발락 왕, 발락 왕이 이스라엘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직전에 온갖 영적인 술수를 통하여서 저주를 하려고 하고, 또한 음란과 우상숭배를 통하여서 끌어, 영적인 상태를 끌어내리려고 하는 저항이 있기 마련인 것이죠. 하지만 이것을 통하여서 우리는 비느하스와 같은 사람들이 되길 바랍니다. 비느하스는 바로 하나님이 가지신 그 킨나를 마음에 가졌던 사람이고, 그래서 그 하나님의 킨나와 나의 킨나가 마주쳐 울려서 하나님의 입장에 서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더럽히는 것들을 가만히 내버려 둘 수 없었던 사람이었던 것이죠. 근데 이러한 킨나가 바로 엘리야에게도 있었던 것이고, 어, 우상숭배와 음란으로 망가지고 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는 상태로 영적으로 끌려 내려간 상태의 북이스라엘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여호와의 킨나 열심과 여호와의 질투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이키게 했던 그 엘리야의 영과 능력, 이것은 바로 킨나의 하나님의 질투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기초하였던 것입니다. 요한복음 이 장에서도 예수님의 이 성전에서 성전을 더럽히고 성전을 불결하게 하는 이 모든 것들을 향하여서 내 아버지의 집을 불결하게 만들지 말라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이것도 바로 바로 이 킨나입니다. 근데 이 킨나의 핵심은 바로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하고 깨끗한 성전이 되도록 만들고자 하는 하나님의 열심인 것입니다.
한 사람이라도 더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 되고, 그리고 한 사람이라도 더 성전된 그 사람이 활성화되게 만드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가지신 킨나이고, 그 킨나가 우리 안에 있다면 우리도 그 킨나가, 우리 안에 있는 그 킨나가 하나님의 킨나와 마주쳐 울려서, 또 우리가 내가 가지고 있는 그 킨나와 우리 옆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킨나들이 마주쳐 울려서 하나님의 열심으로, 하나님의 사랑과 그 사랑에 기초한 그 질투로 말미암아 이 마지막 때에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준비하게 되는 그 세례 요한과 같은 외침, 엘리야의 영과 능력으로 외치는 그 외침을 우리가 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다시 한 번 더 이러한 시즌에 우리 안에 하나님의 킨나가 회복되어지고, 하나님의 그 킨나가 나, 나의 열심이 되고 나의 킨나가 되어서 나를 삼켜버릴 수 있는, 내 인생을 삼켜버릴 수 있는, 나의 열정을 삼켜버릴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단의 목적은 이러한 하나님의 킨나, 그리고 이 킨나의 사랑을 기초로 한 하나님의 킨나의 목적, 하나님의 집을 세우는 것, 이것을 훼방하는 것이 사단의 목적이죠. 근데 그 하나님 자체를 사단이 훼방할 수 없으니까 하나님의 일을 훼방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거짓말과 속임과 온갖 술수로 사람들의 마음을 선동하여서 갖은 방법으로 하나님의 성전됨이 이루어질 수 없도록 이 시대의 이 마지막 때에 발락과 발람의 저주와 공격과 훼방과 또 음란과 우상숭배라는 모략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끌어내리려고 합니다. 다시 한 번 더 이 타이밍에 우리가 나의 성전됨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저를 포함해서 우리의 목표가 이 말씀으로 튜닝되어지길 바랍니다. 우리가 시작을 잘했다가도 우리가 중간에 좀 더 핀트가 안 맞을 수도 있겠죠. 근데 다시 한번 우리의 핀트를 정확하게 맞추고 하나님의 관점과 하나님의 열심과 하나님의 킨나와 하나님의 이 하나님의 집을 세우기, 세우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그 마음에 우리 자신을, 우리의 삶을 드리고 헌신하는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얼마 전에도 요한복음 이 십사 장 말씀을 나눈 적이 있었는데요. 제가 이 요한복음 십사 장 말씀과 에녹일서 백오 장 말씀을 통하여서 마무리하고 어, 마치려고 하고 있, 합니다. 어, 요한복음 십사 장 우리 너무 잘 아는 이 말씀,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여기서 내 아버지 집이라고 할 때 이 집이라는 단어는 그냥 가장 보편적인 집이라는 단어로서 쓰이고 있는데요. 오이키아라는 단어로 쓰이고 있는데요. 이 내 아버지의 집이라는 것은 가장 이제 넓은 의미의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우리 아버지의 집이, 아버지가 거하시는 그 집이 하늘에 그분의 보좌가 있는 그분의 궁전이 있는 것이다. 하늘 궁전이. 그리고 그 아버지의 집 중에는 방금 전에 요한복음 이 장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셨듯이 그 예루살렘 성전도 내 아버지의 집이라고 말씀하셨죠. 그리고 그 후에 또 예수님이 요한복음 이 장에 보면 이 성전을 헐라 삼 일 만에 다시 일으키겠다라고 할 때 예수님은 자기의 몸 성전을 또 이 예루살렘 성전과 동일시 여기시면서 하늘 성전, 땅 성전, 사람 성전에 대한 개념을 일치시키면서 예수님이 이러한 관점과 개념을 가지시고 이야기하고 계신 걸 우리가 보았어요. 여기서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라고 할 때 이 거할 곳이라는 단어는 헬라어로는 모네라는 단어를 썼어요. 근데 헬라어의 이 모네라는 단어는 신약 성경에 딱 두 번 나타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 절에 나타나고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삼 절에 나타나요. 이십삼 절에는 단수로서 이 모네가 나타나는데 요한복음 십사 장 이 절에서의 모네는 복수로서 모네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근데 사실 이 모네라는 게 또 영어 성경에 보니까 맨션이라고 번역되기도 하고 해서 좀 개념이 그렇게 잡히지 않게 만들었는데, 다행히 헬라어 신약 성경을 히브리어로 번역한 어, 성경들이 있는데 거기에 다행히 뭐라고 잘 개념을 번역을 해줬냐면 메오노트라고 히브리어에 잘 번역됐는데, 이 메오노트는 뭐냐면 작은 기숙사 같은 큰 집이 있다면 큰 집안에 또 작은 방들이 여러 개가 있고 하는 그런 개념들이라고 이제 히브리어 이 신약 성경에는 잘 반영을 해줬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이걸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내 아버지 집에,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이것은 하나님 아버지 집에 우리 하늘과 땅과 사람 성, 사람 집이라는 이 큰 개념을 다 생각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 큰 아버지 집에 여러 하늘에도 있고 땅에도 있고 사람, 사람으로서도 아버지의 집이 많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가 거하실 하늘에 있는 집, 아버지가 거하실 땅에 있는 집, 아버지가 거하실 사람 성전 집, 이것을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이 장에도 예수님이 이러한 개념을 가지신 걸 보면 요한복음 십사 장에도 이 말씀을 하실 때 예수님은 이러한 개념을 바탕으로 전제하고 이야기하신 것 같아요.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내가 너희를 위하여 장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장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나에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여기서 삼 절에 보면 예수님이 이제 이 땅을 떠나서 하늘로 가는 이유는 너희들이 거하게 될 장소들을 마련하러 간다라고 하신 것이죠. 그리고 근데 그 장소들이 다 마련이 되면, 어느 장소가 다 마련이 되고 준비가 다 되는 어느 타이밍이 있겠죠. 그 타이밍이 딱 되면 내가 다시 와서, 예수님의 재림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나에게로 영접하여 내가 있는 곳에 너희들이 항상 있게, 항상 너희가 나와 함께 있게 하겠다 라고 하신 것이죠. 여기서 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라고 할 때 이 거할 곳이 많도다의 이 단어가 십사 장 이십삼 절에 또 쓰였는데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 사람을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여기서 말하는 이 거처가 십사 장 이 절에서 말하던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다라고 하는 이 단어예요. 여기는 복수로 거할 곳들이 많도다라고 했지만 그 아버지 집에 거할 곳들이 많은데 그 거할 곳들 중에 하나가 바로 누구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으로 거듭나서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자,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자 순종하고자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하는 그 자가 바로 아버지와 내가, 아버지와 예수님이 함께, 우리가, 여기서 말하는 우리가, 아버지와 예수님이 말씀을 순종하고자 하는 그 사람 안으로 들어와서 그 사람을 모네로 삼겠다, 거처로 삼겠다. 아버지 집 가운데 거할 곳이 많은 그들 중에 그 거할 곳들 중에 하나로서 바로 삼겠다는 것이죠. 예수님의 초림 사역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재림 사역 전부 다 사실은 아버지의 집을 확장하고 아버지가 거하실 그 처소를 건강하게 세우고 그 처소가 우상숭배의 자리가 되지 아니하고 그 처소, 처소가 음란하게 되지 아니하고 그 처소가 거룩, 온전하게 거룩한 처소로서 준비되어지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초림 사역의 이유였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그분의 십자가의 이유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재림의 클라이막스는 바로 아버지가 거하실 처소들이 다 하늘에서도, 하늘의 처소도 준비되어지고 땅 처소들도 다 준비되어지고, 그래서 이 처소들이 다 준비되어지는 그 마지막 타이밍은 바로 예수님의 재림의 타이밍으로서 처소가 다 준비되어진 타이밍인 것이죠. 근데 바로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킨아, 질투하시는 사랑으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서 쏟아부으시는 이 순간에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하여서도 쏟아부으시는 예수님의 열정입니다. 이 열정이 동일하게 우리에게도 우리의 마음을 진동하는 열정이 되기를, 그래서 우리도 비느하스와 같이, 우리도 엘리야와 같이, 우리도 세례 요한과 같이 이 열정으로 우리의 인생을 드릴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